자, 지금 새를 제가 두 마리를 그렸어요. 근데 새도 밑으로 날개짓을 하는 애가 있고 위로 날개짓을 하는 애가 있고 막 그러니까 굳이 이 안에 다 그리지 않고 이 바깥쪽에 또 그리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갈색으로, 아까 이 어두운 색으로 두 마리를 그렸는데 나무에 앉아있는 새 말고 이번에는 이 바깥쪽에 있는 새를 한번 그려볼게요. 바깥쪽에도 새를 그려도 되거든요. 그래서 책에 보시면 여기도 여러 종류의 새들이 있어요. 그래서 자, 먼저 부리를 이렇게 만들어주고, 자, 이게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붓으로 꼭 안 하셔도 괜찮아요. 펜으로 그리셔도 돼요. 네임펜으로 그리셔도 되고, 이게 오히려 물감보다 이 천에 더 잘 안 올라가요, 물감이. 왜냐하면 천에는 올이 있고 얘가 이렇게 좀 올들이 펴지는 느낌이 있어서 잘 안 올라가요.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이 위에 그리시는 게 더 쉬워요. 물감 위에다가 물감이 한번 묻은 거에다가 그리시는 게 훨씬 더 잘 올라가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잘 안 올라가요. 근데 이렇게 붓을 그 안 올라가는 특징을 잘 해서 이렇게 펴주시면 그냥 새 있는 느낌만 이렇게 잡으셔도 새가 날개짓을 양쪽으로 이렇게 밑으로 해서 퍼덕이는 모습처럼 그냥 오래 퍼져가듯이 이렇게 그리셔도 새인 줄 알아요. 새인 줄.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쪽에 한 마리 더 그려볼게요. 이번에는 다른 종류의 새로 그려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새를 그리셔도 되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나무를 저는 한 그루만 그렸어요. 근데 내가 여기에 한 그루 더 그리시고 싶으시면 공판 작업을 이거 했던 것처럼 똑같은 절차를 거쳐서 진행하시면 한 마리가 그 한 그루의 나무가 또 완성이 되겠죠. 예, 그런 식으로 해서 그려 나가시면 되고요. 저는 여기 위에 새 한 마리 더 그려볼게요. 그리고 이 모양이 꼭 아니어도요, 얼마든지 이게 사탕 모양도 가능하고 본인들이 좋아하는 것도 아이들이 좋아하는 무늬로 또 그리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새 부리 이렇게 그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새가 머리 부분이 볼록 올라와 있고 몸통 부분이 밑으로 내려가면서 볼록, 밑으로 내려가면서 볼록. 자, 그 다음에 이제 날개가 저쪽 뒤편에 있는 날개를 이렇게 그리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물감 위에가 붓질이 더 쉬워요. 그 다음에 요거는 뒤쪽에 있는 날개를 이렇게 펴서 이렇게 그려줄 거예요.
그러면 지금 날개가 뒤쪽에 거, 앞쪽에 거 이렇게 그렸고요. 그 다음에 갈기 날개 부분에 있는 것들 표현해주고 이제 꼬리 부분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꼬리는 조금 더 이렇게 나올 때는 얇게 나오고 뒤에는 조금 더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자, 이제 새가 또 한 마리 완성이 됐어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완성하시는 걸로 하고, 만약에 내가 여기에 테두리를 그려주고 싶어요. 그러면 펜으로 자를 대고 얘를 이렇게 해서 테두리를 그려주시면 테두리 안에 또 딱 들어가게도 그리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요대로 해서 그냥 떼어내서 한번 옷 전체의 모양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이렇게 다 이 작업, 테이프 작업한 거는 그림이 내가 원하는 장소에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요거를 그렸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지우고, 제가 처음에 연필로 그림을 막 그렸던 게 있으면 이렇게 지우개로 여기를 이렇게 눌러서, 다만 저는 지금 그 집을 그리고 나서 드라이기질을 아직 안 했어요. 그래서 드라이기로 한번 말려줘야 돼요. 그래서 착색이 되게. 그러면 지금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신문지를 제가 꺼내 볼게요. 신문지를 제가 이렇게 꺼냈어요. 꺼냈더니 신문지에 여기 묻어놨어요. 묻어놓은 게 보이시죠? 그래서 요거를 빼고, 자, 제가 다시 한번 이 그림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제 이쁜 옷이 이렇게 탄생이 됐어요. 그러면 아이들이 그림이 없는 민자 옷보다는 이렇게 무늬가 있고 그림이 있는 옷을 좋아하고, 더군다나 자기가 읽은 책에 있는 그림이라 더 좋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라면 시간이 허락한다면 여기 소매깃에 큰 거 말고 작은, 자, 신문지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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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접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고, 여기에다 이렇게 넣어서 여기 부분에 소매 부분에 오른쪽이나 왼쪽 아무 쪽에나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 하셔도 좋고요. 다시 뒤집어서 얘를 뒤집어서 어깨 부분에 요쪽이나 요 부분에 우리가 하셔도 그 큰 거 말고 이렇게 아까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공판 작업한 거. 이렇게 작은 무늬 있잖아요. 이 작은 거를 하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지금? 자, 얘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을게요. 이렇게 넣고 소매에다가 이거를 이렇게 넣고 소매 부분에 여기를 이렇게 펴서, 자, 제가 여기에 맞는 크기를 대는 거예요. 아, 얘가 좋을 것 같아요. 얘도 좋고 얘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얘랑 요 작은 거 두 개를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놓고 정중앙에 가운데 오게 여기쯤에 이렇게 해서 옷을 좀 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아까 썼던 거 있잖아요. 이거를 다시 제가 물감 남아있는 거 가지고, 어차피 물감이 남으면 저는 물감을 많이 덜었다가 굳지 않은 고무로 얘가 상온에 그냥 두면 굳어버려요. 그래서 굳지 않은 물감들은 다시 제가 통에다가 넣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찍어가지고, 자, 줄기까지 다 찍었어요. 제가 남은 물감을 제가 이렇게 지금 재활용하고 있는 거예요. 어차피 물감 남은 거는 버리기 때문에, 자, 외곽선 부분에 많이 찍어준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찍어주고, 얘도 똑같이 얘 했던 것처럼, 자, 노란색 가지고 노란색을 좀 묻혀서 중간 색깔을 만들어주고, 근데 큰 나무처럼 많이 안 해도 되거든요. 그래서 중간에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중간에 찍어서 연한 색도 해주고, 자, 중간에 찍어서 연한 색 해주고, 얘는 큰 나무처럼 자세하게 안 해도 괜찮아요. 어차피 사이드로 있는 애라 이렇게 느낌만 좀 잡아가지고, 자, 이렇게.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자리에 아무데나 할 수 있고 아무 옷에나 여러 번에 겹쳐서 할 수도 있고요. 제가 또 하나는, 자, 우리 가족 티 있잖아요. 가족 티를 비싼 돈 주고 사 입는데요. 이렇게 온 가족이 그림 상의해서 한 가지를 하면 면티만 사가지고 가족 티를 해서 입는 식구들도 봤어요. 그렇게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이랑 엄마랑 같은 크기, 같은 무늬에 같은 옷을 살려면 얼마나 비싸요. 근데 이렇게 활용하시면 여기는 나무 줄기니까 이렇게 찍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하고 얘를 조금 말려서 하셔도 되고, 저는 여기에다가 지금 흰색을 조금 남아 있어 가지고 흰색 남은 색을 조금 묻혔어요. 그래서 이 노란색이랑 그 주황, 그 저기 그린 칼라랑 좀 섞었어요. 왜 섞었냐면 여기에 다른 색을 조금 내고 싶어서 이렇게 하면 다른 색의 또 나무가 나오거든요. 이렇게 해주고, 얘도 똑같이 여기에다가 지금 다 마르지 않았고 띄지 않았지만 이번에는 펜을 이용해서 한번 그려볼까요? 펜이 저는 이게 원래 여기 보시면 fabric painting 펜이라고 따로 있어요. 이게 다이론에서 나온 펜인데 외국산이긴 하지만 원단에 직접 그릴 수 있는 펜으로 다시 만들어서 나온 게 있어요. 그래서 이 펜으로 이렇게 굵은 가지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가지만 이렇게 여기가 조금 더 굵어져야 되겠죠. 그 다음 가늘어지고 더 가늘어지고. 그래서 이 붓펜처럼 생긴 이 패브릭 펜으로 이렇게 그리셔도 되고요. 나는 이게 싫다. 이게 검정색도 있고 여러 가지 색으로 펜이 색깔별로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붓펜으로 그리셔도 되고, 얘는 나는 물감이 좋다, 편하고 붓이 편하신 분들은 이 검정색이 저는 안 어울려서 다시 여기 위에 아직 드라이기질은 안 했지만 이 위에다가 다시 이렇게 어두운 색 칠해서 얘가 마치 이 색으로 된 것처럼 해서 이 패브릭 펜으로 칠했어도 이 색을 가져다 올려도 올라가요. 색이 얘는 아크릴 성분을 많이 띠고 있어서 물감은 물론 아크릴이랑 달라요. 다른데 그래도 이렇게 붓펜 위에 이 색깔이 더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얘를 떼어내기 전에 자연적으로 말르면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그래도 드라이기질은 하셔야 돼요. 나중에 이렇게 여기에도 집을 한 채 지어볼게요. 이번에는 하얀 지붕 해볼게요. 하얀 지붕이 잘 보일 것 같아서. 자, 그냥 세모나게 생긴 하얀 지붕 하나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얼마든지 우리가 재활용이 가능하다. 저는 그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이렇게 하얀 지붕에 그 다음에 안 쓴 색깔 한번 써볼게요. 주황색 한번 써볼까요? 주황색으로. 아니면 여기 핑크색 한번 써볼게요. 자, 이렇게 집을 지었어요. 이렇게 집을 짓고, 자, 이제 드라이기로 말려야 되겠죠? 그래서 잠깐 드라이기로 말린 다음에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자, 제가 지금 드라이기로 다 말렸고요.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왔어요. 자, 이렇게 나오면 얘를 이제 이렇게 빼볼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묻어 나왔는데 얘가 다 말랐기 때문에 이제 그 손빨래를 하시거나 아니면 세탁기에 돌리셔도 아무 이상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아이 옷은 완성이 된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요대로 하면 되고요. 나중에 하얀색 물감 가지고 요걸로 이렇게 새 눈을 이렇게 찍어 주셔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찍어 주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여기도 안 보이겠지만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나타내셔도 되고, 자, 여기는 이렇게 해서 끝내고요. 제가 한 가지만 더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르신들께서 어르신들께서 자, 나는 애기 옷은 손자 옷은 싫다. 나 집에 안 입는 옷이 너무 많아. 그래서 나 이거 재활용하는 거 알고 싶어요 하시는 분이 계실까봐 저도 집에 안 입는 옷이 있어요. 그런데 옷이 너무 밋밋하고 이걸 어떻게 좀 재활용하면 좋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저는 옛날에 제 옷에 그림을 많이 그려서 입고 다녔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물을 흠뻑 적셔서 수채화 느낌이 나게끔 이 물감을 활용하는 법을 잠깐 설명을 하고 갈까 해요. 그래서 이 물감을 많이 사용을 해야 되는 옷은 이 평소에 우리가 그냥 이렇게 공판 작업을 해서 하는 것보다 신문지를 많이 까셔야 돼요. 왜냐하면 물이 많이 들어가니까 밑으로 스며드는 물의 양도 많아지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신문지 까는 것보다 신문지의 양을 더 많이 해서 많이 깔아가지고 여기에 이 밑에다가 제가 이미 신문지를 여러 장 댔어요. 댔는데도 불구하고 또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물이 많이 스며들수록 옷에 밑에 배면 곤란하잖아요, 입을 때. 그래서 이거는 수채화처럼 하는 거라 물의 양을 좀 많이 해서 할 거기 때문에 제가 팔레트도 바꾸고 우리는 공판을 안 쓰고 하는 작업이라 물도 좀 이렇게 깨끗한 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물감을 실제보다 조금 덜 짜셔도 돼요. 왜냐하면 물의 양이 많고 물감의 양이 적으니까. 그래서 물감을 다시 한번 좀 떠보도록 할게요. 다시 우리 이제 이게 연꽃인데요. 연잎이 색깔이 제가 이제 어르신들이 제일 많이 그리는 그림이기도 하잖아요. 연꽃이. 그래서 물감의 양을 적게 하고 물의 양을 많이 해서 물감이 이렇게, 자, 우리 지금 저기 쓴 색깔 그대로 들어가는데 조금 적게 해서 제가 요거는 그냥 간단하게 설명하고 지나가려고 지금 해요. 근데 요거를 보시면 앞으로 어머님, 아버님들 옷에 어떻게 활용할지 방법이 떠오르실 것 같아서 요거 꼭 설명해 드리고 싶어서 제가 지금 저기 설명한 거고요. 자, 먼저 우리 짙은 녹색도 좀 필요한데 짙은 녹색이 색을 내가 쓸 색을 조금씩 해서 좀 짜놓고 하시면 편해요. 자, 제가 핑크색도 짜놓고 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원단의 특성에 따라서 약간은 틀리지만 그래도 거의 비슷하게 작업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아서 얘도 펜은 나중에 쓸 거예요. 쓰는데 지금 얘를 평평하게 해놓고, 자, 여기에 연꽃 봉오리도 있고 그 다음에 꽃들도 있어요. 근데 얘는 아까 걔랑 틀려요. 아까 한 아이랑. 자, 물을 제가 이렇게 원단에다가 칠해 볼게요. 그러면 얘가 확 번져요. 이렇게. 그럼 이 번지는 거를 우리가 활용을 해야 돼요. 그러면 실제 이만큼 번지잖아요. 확 번지는 거를 어떻게 활용하냐면은 물감이 퍼져 나가는 정도를 내가 파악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물감이 퍼져 나가니까 이 연꽃에 보면 봉우리에 색이 이쁘잖아요. 그럼 그 퍼져 나가는 부분보다 약간 밑에 칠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얘가 지금은 안 퍼지잖아요. 연꽃 봉오리가 이렇게. 지금은 퍼지죠. 얘는 물의 양이 많았고 물감의 양이 적어서 그래요. 그러면 얘도 퍼질 거예요. 자기네들이 알아서. 이 퍼지는 거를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고 퍼져도 괜찮아요. 퍼져도 괜찮아요. 자, 여기도 이렇게. 일부러 퍼지게 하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이게 퍼지면 어느 정도까지 퍼지냐면 자기가 퍼지고 싶은 만큼 퍼져요. 저 밑그림 연필로 그렸어요. 연필로 그렸고, 연필로는 어떻게 그렸냐면, 저는 이런 그 우리 도록 사면 이런 봉투 있잖아요. 이렇게 와이셔츠 사면 있는 봉투에다가 그림을 대고 이 펜으로 뜬 다음에 그 다음에 A4 용지 뒤에 4B나 6B 연필로 문지른 다음에 그거를 이 A4 용지 놓고 얘를 놓고 볼펜으로 눌러서 원단에 그렸어요. 그렇게 그린 이유는 그냥 그릴 때보다 얘가 훨씬 더 깨끗하게 그려져서 그렇게 그렸어요. 그 다음에 자, 팔레트에다가 물을 많이 해서 물을 많이 해서 얘를 이렇게 끌어내릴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얘가 막 번지고 진한 데는 진하게 있고 흐린 데는 흐리게 있고 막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얘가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요. 그럼 얘가 막 번지잖아요. 이 번지는 거가 하나도 두렵지 않아야 돼요. 그 다음에 가운데 씨 있는 데도, 씨 있는 데는 제가 바로 바로 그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얘도 번져요. 얘도 이렇게 해서 번질 거예요. 이 번져서 그리는 방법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번져서 그리는 방법도 있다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 번지는 게, 그 다음에 얘는 제가 이 섬세한 부분이라 이렇게 그렸고요. 자, 이번에는 큰 붓을 가지고 자, ip사귀를 그릴 거예요. 그러면 ip사귀를 그리면 ip사귀가 끝이 진한 부분이 있고 이렇게 끝이 이렇게 그림 따라서 그러면 얘가 안 퍼지고 저기 하는 부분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면 자, 이렇게 해서 얘 물을 많이 타서 얘를 끌고 내려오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결 방향대로, 자기 꽃의 결 방향대로 끌고 내려오면 돼요. 자, 물을 많이 탔을 때랑 물을 적게 탔을 때랑 하는 거는 공판이 훨씬 쉬워요. 공판이 쉬운데 이 방법도 나쁘지 않은 게 그림을 그리신 어르신들이라면 이 방법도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 방법도 설명을 해드리고 갈라 그래요. 약간 안으로 침범을 해도 괜찮아요. 왜 괜찮냐 하면 저희가 이거를 라인을 나중에 펜으로 다 딸 거예요. 펜으로 다 딸 거라 얘가, 자, 얘는 물이 많기 때문에 수채화 느낌처럼 그리는 그 핸드 페인팅이에요. 우리 이걸 그 핸드 페인팅이라고 손으로 그리는 페인팅 그림이라 그래서 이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옷이잖아요. 나한테 나만 가지고 있는 옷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활용해서 우리가 지금 저기 위에 내가 마음에 안 들게 된 부분이 있어도 그거를 다시 수정이 가능해요. 얘도 아크릴처럼 좀 연해서 진하게 하고 싶으신 부분이 있으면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결의 방향을 나타내시고 싶으신 쪽으로 붓의 터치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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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얘가 결을 만들어서 자기, 그러니까 실제 내가 그린 라인보다 더 가겠죠, 물감이. 그리고 그러면 그 안쪽의 색을 조금 연하게 해주시면 되잖아요. 그리고 자, 내가 조금 더 이렇게 결을 만들어주고 싶은 부분은 결을 이렇게 만드실 수도 있어요. 바깥으로 더 나가도 상관이 없어요. 얘는 더 나가도 괜찮고, 자, 결을 만드시고 싶은 방향으로 붓터치를 이렇게 가시면 돼요. 그 다음에 내가 조금 더, 자, 여기에 갈색을 좀 섞어서 어두운 부분, 밑에 부분에 어두운 부분 있는 부분은 자, 이렇게 이렇게. 자,